항상 제가 느끼는 게 딱 피니시를 하거나 힘을 싹 썼을 때 좀 중심이 좀 덜 잡혀서 이제 그런 부분을 오늘 좀 한번 잡아볼 건데, 우리가 그래요.
네.
골프를 딱 치고 나서 임팩트가 끝이 아니라 피니시를 하고 나서 잡고 있는 것까지가 사실은 스윙이에요.
음. 음.
근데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치고 막, 막 흐트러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이제 그거는 사실은 골 피읍이에요. 푸까지는 아니야. 이제 스윙이 안 된 거지, 어떻게 보면.
아, 골프.
푸에 의가 빠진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완전히 밸런스를 잡아줘야 진정한 골프가 되는 거예요.
아, 음. 골. 음. 음.
토탈 거리가 백육십오 미터 정도 나왔어요.
네.
그러면은 사실은 이 FlightScope가 한 십 미터 정도 예측을 좀 덜해요. 런 거리를.
아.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토탈 거리는 예측값이에요. 캐리 거리는 거의 리얼인데 여기 보면 캐리 거리가 있잖아요.
네.
토탈 거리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예측값인데 트랙맨이나 다른 그 시뮬레이터에 비해서 조금 짜요.
조금 적게. 네, 네, 네.
이제 볼 스피드가 중요한데 이 볼 스피드가 여성분들이 보통 사십오를 잘 못 넘겨요.
음.
지금 사십팔 정도 나와, 사십구 정도 나온 거죠.
네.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어, 이 클럽 패스가 L, 얘가 R이 나왔는데 요걸 이제 요 클럽 패스가 R이 되고 요 클럽 페이스가 L이 돼야 돼요.
네.
오히려.
아, 엎어쳤나요?
그러니까 약간 엎어친 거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은 채가 조금 이제 하드한 걸 쓰다 보니 올라가서 약간 이제 스타트가 약간 몸으로 먼저 된 건데, 이렇게 하면서 오른쪽 옆구리가 조금 뭔가 쥐어 쪄지는 느낌이 나면서 밸런스를 잡아야 그게 이제 테, 좀 약간 파워풀한 어떤,
음. 네. 아. 그러니까 손만 보낸 상태에서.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오른쪽 옆구리의 어떤 느낌이 어때요? 여기 텐션이 막 오잖아요. 그렇죠?
네, 아파요.
이쪽에, 이쪽 부분에 텐션이 오죠?
네.
그러면 이제 피니시 한번 넘겨보세요. 그냥 그 상태에서 어, 한번 넘겨보세요. 자, 그럼 계속 여기가 이렇게 된 상태에서 넘어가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끝나면 그때 이제 펴지고 자연스럽게 내려와야 돼요. 그렇죠. 스톱. 오케이. 괜찮아요. 그러니까 지금 밸런스가 안 잡히잖아요. 봐봐. 토탈 거리는 어때요? 아까보다.
오, 뭐야?
그쵸? 토탈 거리가 어때요? 십 미터가 더 나갔죠?
우와.
지금 당장 그거 하나, 밸런스 하나만으로.
와, 뭐야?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어드레스. 어드레스. 자, 백스윙. 백스윙. 있죠? 그럼 여기서 스타트가 이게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부터 스타트가 되고 와서 계속 여기 상체가 여기를 봐야 돼.
아.
그다음에 이제 밸런스가 잡힌 거고, 이제 넘겨, 아니지. 돌지 말고 넘겨, 넘겨, 넘기고, 이제 그 다음에 딱 가면은 밸런스가 훨씬 잘 잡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몸이 좀 나중에 가고 팔을 좀 빨리 접어줘도 돼요.
아. 아. 아, 그렇게 해볼게요.
네. 음, 괜찮아요. 잘했어요. 여기서 얘를 밀는 게 아니라 딱 쳤으면 바로 접어야 돼. 바로 접어, 바로 접어, 바로 접고 돌아, 돌아. 그럼 밸런스 딱 잡아. 이렇게 잡으면 계속 밸런스를 좀 잡힐 수가 있는데, 이게 너무 자꾸, 그러니까 아래로 떨구는 거죠. 떨구고 너무 어깨로 계속 끌고 오면 밸런스가 안 잡혀. 그렇지.
아, 그냥 팔을 접어버려라.
팔을 빨리 접어주는, 어, 팔을 빨리 접어주는 게, 음, 등 뒤로 그냥 접어주는 게,
팔을 등 뒤로 그냥.
그렇지, 그렇지. 자, 잡아. 오케이. 그 선글라스를 좀 착용을 하시는 편이세요?
그 요즘 이렇게 고글처럼 이렇게 하는 게 되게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좀 크게 나오는 거, 우리 알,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좀 크게 나오는 거.
네, 지금 쌤이 입고 있는 것도 그렇고, 네.
한번, 써- 한번 그냥 걸쳐보세요.
써도 돼요? 어, 예, 저 이거 쓰고 싶은데, 네, 이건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인스타 팔로우 되어 있고, 인스타에서 좀 많이 봤어요.
인스타에서 많이 보셨죠? 근데,
이게 왜냐면은 이거 비슷한 브랜드가 다른 데가 있더라고요.
많, 맞아요, 맞아요.
원래 선행 브랜드 있었는데 저는 그 브랜드 거보다 이게 디자인 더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를 원래도 좀 좋아했었거든요.
어. 근데 진짜 이 안나 우리 회원이 엄청 사실은 되게 까다로워. 옷, 지금 이 패션 보세요. 보통 까다로우신 분이 아닌데, 오, 지금 좋아요. 지금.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실내에서도 지금 이 클리어 렌즈 착용해본 이질감이 좀 있어? 현상이 있다거나.
아니요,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편안하고 오히려 약간, 약간 이렇게 집중되는 느낌이 있어요.
오케이. 좀 몰입되는 느낌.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엠씨 스퀘어 쓰는 느낌.
네. 공부 잘 못했구나.
못했어요.
<laughs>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제가 골프, 골프 이거 폴대좀 빠져가지고 웨지 그 헤드 다 클리닝 작업을 해드리고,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이거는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한정판인데 이게 한정판인데 그립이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여기 워낙 되게 실력 좋으신 선생님이라서 늘 여기 와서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Yeah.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One day I'll be One day I'll be yours. One day I'll be yours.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changes, just open the door. One thing's certain, I'll always be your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Yeah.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